전세인의 찬란한 문. 고국 순회 공연을 번역극으로 하는 건 좀 한계가 있지 않나, 김우진.
너
한명훈이야.
조선인이었어?
이제야 좀 호의적이네. 역시 피는 물보다 진해. 진작에 조선말로 할 걸 그랬어.
내가 알고는 친구도 왜 학교에 조선인이 더 있는지 몰랐어.
난 조선 애들이랑 안 어울려. 나라가 이 꼴인데 머리에 든 것도 없는 것들이 부모 잘 만나서 유학생이랍시고 거들먹거리는 꼴이란 재수없어. 근데 넌 좀 달라. 너에게선 어떤 저항심 같은 게 느껴져. 조선의 다른 부르주아 청년들에게선 느낄 수 없는 투쟁심이랄까.
뭘 보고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네 글, 네 시, 그 안에서 네 생각을 읽었어. 사상은 언어란 매개를 취하지. 그 언어가 문학의 형식을 취할 때 그것이 일정한 심리적 계합을 이루고 그것으로서 그 사람의 사상을 구체화시킬 수 있어.
누가 이러냐?
언제까지 남의 이론에 집착할 거야? 기록된 것을 맹신하는 버릇을 버려. 그건 일종의 미신이니까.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해. 창의적인 사고, 창조적인 삶. 왜 그래?
요즘 내가 가장 고민하고 있던 부분이야. 창의적인 사고, 창조적인 삶.
거봐. 내가 뭐랬어? 우린 구도 파트너라니까. 창조적인 삶, 그건 정해진 윤리나 도덕, 제도를 따라서는 안 돼. 자, 내 안에 꿈틀대는 진보적인 사상, 개혁의지. 네 안에 살아있는 그건 바로 생명력, 라이프 포스.
Life force.
이 시대가 암울한 건 저항하지 않기 때문이야. 오, 이 시대가 필요한 건 바로 생명력.
Life force.
바로 그거야.
빼앗긴 상실감에 통곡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
빼앗은 자에게 저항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야.
저항해야 해.
투쟁해야 해. 새로운 세계, 새로운 삶. 무엇을 꿈꾸는지 난 느껴져. 그곳을 향한 불타는 마음. 새로운 세계, 새로운 삶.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 난 느껴져. 그곳을 향한 네 안의 열망이,
내 안에 열망이. 와스다에서 조선인을 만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이 맞는 친구를 만나게 돼서 기뻐.
친구, 우린 그 이상이 될 거야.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번 고국순회 공연에서 새로운 희곡을 하나 발표하자. 남들이 써놓은 것 말고 네 이야기.
나 희곡을 직접 써본 적은 없는데.
내가 도와줄게. 네 언어엔 생명력이 있어. 내 안엔 들끓는 사상이 있고 우린 좋은 파트너가 될 거야. 시대 정신을 이끌어줄 새로운 작품을 남기자. 자, 세상은 우리에게 정해진 길만 가르치지. 율법을 던져버려!
세상은 오랫동안 고정된 사고에 갇혀 있어. 스스로를 구해야 해.
계급과 윤리,
죽음과 삶,
관념과 실제,
이상과 진실.
오, 네 안에 수많은 언어가 있어. 보여줘
내 안의 분노를 빼앗긴 조국,
억눌린 삶,
자유를 향한 애끌림, 내 안에 분노가 난 느껴져.
네 안에
나의 눈 해방을 노래하네.
바꾸자 뒤집힌 세상, 다시 뒤집어 깃발을 흔들자. 내 사상과
너의 사상과 내 언어로, 내 숨결과 내 피로
내 숨결과 새로운 세계,
새로운 삶. 무엇을 꿈꾸는지 난 느껴져.
그곳을 향한 불타는 마음, 네가 원하는
내가 원한 새로운 세계, 새로운 삶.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난 느껴져. 세상은 이제
달라질 거야. 세상은 이미
달라졌어.